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2018 중간선거가 정확히 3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연방 하원 전원과 상원의 3분의 1을 선출하는 중요한 선거인데요. 무엇보다 한인들의 관심은 출마한 한인 후보들의 당락 여부겠죠. 이번 중간선거에 출마한 한인 후보들 이유수 기자가 소개합니다.
현직 대통령을 평가하고 집권당을 견제하는 성격의 중간선거. 앞으로 3주 뒤인 오는 11월 6일 유권자들의 소중한 한 표가 행사됩니다. 대통령 선출이 없는 2년마다 치러지는 중간선거. 대선에 비해 유권자들의 관심과 참여도가 떨어지지만 연방 상하원 의원, 그리고 지역에 따라 주지사와 시장을 선출하는 중요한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한인들의 정치력 신장을 목표로 이번 중간선거에서 승리를 다짐하는 한인 후보들도 많습니다. 캘리포니아주의 경우 첫 여성 연방 하원에 출마하는 영김 후보, LA 한인타운을 포함하는 가주상원 24지구에 출마하는 피터 최 후보, 가주하원 68지구 재선에 도전하는 최석호 후보, 그리고 LA 한인타운을 관할하는 가주 53지구 하원에 출사표를 던진 케빈 장 후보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적극 도와주셔야만이 한인들이 일선에서 저와 같이 뛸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참여를 부탁합니다.
또한 LA 카운티 판사에 출마하는 토니조 후보, 오렌지 카운티 부에나팍 1지구 시의원 선거에 출마한 박영선 후보, 부에나팍 2지구 시의원 선거에 출마한 정재준 후보, 부에나팍 교육위원에 도전하는 박동우 후보 역시 이번 중간선거에서 승리를 다짐하고 있습니다. 동부의 경우 뉴저지주 연방하원 3지구에 출마하는 앤디김 후보, 뉴저지 팰팍 시장에 출마하는 크리스정 후보와 펜실베니아 연방하원 5지구에 출마하는 펄김 후보가 있으며 이들 역시 한인 유권자들에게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중간선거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오는 22일까지 유권자 등록을 마쳐야 합니다. 한인들의 정치력 신장을 위해 지난 대선 때보다 더 많은 한인들이 서둘러 유권자 등록에 나서야 할 시기입니다. KBS 뉴스 이효수입니다.